안녕하세요. 오늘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앞선 영상들의 내용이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 영상은 좀 가벼운 얘기를 하면서 쉬어갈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독일인의 말의 문화와 한국인의 직감의 문화를 한번 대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독일에 공부를 하러 갔을 때 독일인들은 한국인들과 어떻게 다른지 궁금했죠. 그래서 이제 독일인들의 삶의 모습을 좀 관찰을 했는데요. 그러다가 저희 지도 교수님이 세미나를 하시는 중에 우리는 로고스 문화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독일인들이 그렇다는 말씀이죠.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이제 독일 생활 초반에 보고 들었던 거, 이런 것이 좀 정리가 되면서 아하, 그렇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그러면 로고스 문화란 무엇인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로고스는 아시다시피 말, 이성 등으로 이제 번역이 될 수 있는 말이죠. 그런데 이성은 논리적 사고력이니까 로고스 문화란 말과 논리적 사고력의 문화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경험한 바에 비춰보더라도 독일인들에게 있어서 말의 의미와 무게가 우리와는 차이가 있다라는 걸 이제 자주 느꼈는데요. 그래서 먼저 독일인들의 로고스 culture, 말의 문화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사례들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저희 딸들이 대학교 부설 유치원에 다닐 때의 사례인데요. 우리 가족은 유치원 바로 옆에 있는 기숙사에서 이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수시로 유치원을 드나들기도 하고 울타리 너머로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독일 유치원에서는 지식은 거의 가르치지 않고 자유로운 활동을 통한 신체와 감각의 건강한 발달, 그리고 기본 생활 습관 및 공동체 생활 훈련, 이런 것이 추구가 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오전에 유치원에 가면 유치원 건물의 내부와 외부의 놀이터에서 자유롭게 놀죠. 그러다가 이제 중간 간식 시간이 있는데 그때가 되면 유치원 교사들이 아이들을 이제 불러 모으죠. 와서 이제 식탁 앞에 앉히고 각각의 아이들에게 간식을 한 접시씩 이렇게 주죠. 그 접시에는 보통 버터나 누텔라를 바른 곡물빵 한 조각, 과일 몇 쪽이 이제 담겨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과일 주스나 우유 한 컵을 이제 주죠. 그리고 간식을 할 동안에는 제자리를 지키라고 이제 주의를 주죠. 자리를 뜨면 네 간식이 없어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방금 전까지 뛰어다니며 놀다가 온 아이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는 아직 이제 흥분이 가라앉지 않아서 자리 지키는 것을 잊어버리고 친구들에게 장난을 치려고 이제 자리를 뜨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담당 유치원 교사가 딱 지켜보고 있다가 그 아이가 다시 돌아오면 그 아이의 눈앞에서 그 아이의 간식을 이제 쓰레기통에 그대로 이렇게 쏟아 버리더라 이거죠. <laughs> 그런 일을 한번 겪은 아이가 같은 행동을 다시 반복을 하겠습니까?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사례는 아랍권 출신의 어떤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유치원 밖에서 놀 때 이제 바닥에다 이렇게 침을 탁탁 뱉는 그런 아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보고 한 유치원 교사가 이제 아이를 불러서 주의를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너희들이 여기서 놀면서 뒹굴고 하는 곳인데 여기다 침 뱉으면 어떻게 하냐. 보기가 흉하고 다른 사람이 얼마나 불쾌하겠니. 그리고 뭐 니들이 뒹굴다가 옷에 네 침이 묻으면 얼마나 더럽고 불쾌하겠니. 뭐 이런 식으로 주의를 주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습관이 한 번에 쉽게 고쳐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이제 또 침 뱉는 모습이 관찰이 되면 또 아이를 불러서 한참 또 주의를 주죠. 내가 전에 이렇게 말을 했잖니 하면서 전에 했던 말을 다시 반복해서 이제 말을 하죠. 이런 식으로 말을 계속 일관성 있게 이제 하면 아이는 결국 침을 뱉지 않게 되더라 이거죠. 그리고 독일 부모들의 양육 방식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요. 이런 독일인들의 교육 방식이 좀 그려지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사례는 여러분들 혹시 길거리에서 마이크를 들이대면서 인터뷰 요청을 하는 기자를 만난 적이 있으세요? 만일 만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많은 한국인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인터뷰를 이제 피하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독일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마이크를 들이대면 대개는 묻는 말에 몇 마디라도 자신의 생각을 또박또박 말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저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 궁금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알아본 결과로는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독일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자신의 생각을 말로 정확하게 표현을 하도록 훈련을 받고, 그리고 이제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되도록 그렇게 훈련을 받더라 이거죠. 그래서 커가지고도 자신의 생각을 잘 표현하지 못하거나 자신의 한 말과는 다른 행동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좀 모자라는 사람으로 취급을 받더라 이거죠. 그렇게 되면 주위 사람들로부터 서서히 따돌림을 당하죠. 심지어는 가족 구성원들에게까지도 그런 취급을 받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독일인들에게는 자기 표현을 정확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도 상대방이 말로 표현하는 것을 그 사람의 생각에 전부로 받아들입니다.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것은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 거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요. 독일은 우리보다 젊은이들이 동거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동거를 하다가 헤어지는 경우도 당연히 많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한쪽에서 먼저 이렇게 말을 하겠죠. 이제 동거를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너 괜찮니? 이렇게 이제 물어본다 이거죠. 그런데 상대 쪽은 아직 헤어질 마음이 없어.
그럴 경우에도 좀 주저를 하다가 어, 내가 그렇다면 나도 괜찮아 라고 대답을 하는 경우가 보통이다 라고 독일 사람들이 말을 해 주더라고요. 왜 그러냐? <laughs> 왜냐하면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만이 성숙한 교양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배워왔기 때문인 거죠. 그렇지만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해가지고 감정이 바로 정리가 되겠습니까? 헤어진 후에는 아는 사람이 없는 곳에 가서 울고 불고 폭음하고 일부는 마약에 빠지고 이런 경우가 적지 않다. 이런 독일 젊은이들의 모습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언행의 일치에 대한 지나친 강조가 어떤 면에서는 비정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다수의 독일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말한 것을 대부분 그대로 지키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기를 기대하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그들은 이제 Worthalten이라고 부르는데요. Wort는 이제 워드고 halten은 영어로 이제 홀드니까 말을 잡고 있다. 또는 이제 의역을 하면 약속을 지킨다라는 이제 의미인데, 그래서 누군가가 사람들 앞에서 어떤 말을 해놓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독일 사람들은 그를 점점 신뢰하지 않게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로고스 culture라는 말이 좀 와닿지 않으십니까? 예. 독일인들에게 있어서 어, 말의 무게가 우리와는 좀 다르다라는 것이 느껴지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들이 언어에 좀 지나치게 집착을 한다, 언어에 너무 구속이 돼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독일에 가서 오래 살다 보면 이런 것이 또 편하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우선 빈말을 할 필요가 없어지죠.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하면 사람들에게 그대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인 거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하고 합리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한국인 부부가 독일에 가서 한 십 년 가까이 생활하면서 박사학위를 하고 이제 귀국을 했는데, 고향에 사시는 집안의 어른들이 이제 몇 분들이 그 집에 찾아왔다 이거죠. 우리 집안의 자제가 독일에서 박사를 하고 왔다. 아, 그러니까 가서 격려를 해주자. 이렇게 하고 이제 오신 거죠. 그런데 이제 인사를 마치고 집안 어른들이 이제 자리에 앉으셨죠. 그러니까 그 집의 주부, 이제 박사 한 분의 이제 부인이죠. 어, 주부가 무엇을 드릴까요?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 근데 오신 분들 중에서 연배가 높으신 분이, 아, 시원한 물이나 한 잔 주게 이렇게 말을 했다 이겁니다. 그랬더니 그 집 주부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예쁜 유리컵에 생수를 한 잔씩 담아서 대접을 하고, 집안 어른들은 이제 생수를 한 잔씩 이제 받아서 마시고 그 집을 떠나갔다 이거죠. 그리고 그분들끼리 이제 밖에 나가서 자신들의 돈으로 음식을 사서 드시고 고향으로 돌아갔으니, 예, 그 뒤에 어떤 후폭풍이 있었을지는 뭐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것이 우스갯소리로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보통의 한국인들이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집안 어른들이 냉수 한 잔만 달라고 이제 말을 해도 그 속내를 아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도 내오고 술도 내오고 과일도 내오고 뭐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한국인들은 원래, 즉 옛날에 한국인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옛날에 한국인들은 자신의 속내를 선뜻 말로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깊은 속내는 더군다나 말로 표현하지 않았죠. 그래서 남녀간에도 사랑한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말이 어떻게 내 안에 절절한 심정을 그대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저희 자녀들에게 이제 한번 이런 얘기를 해보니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니, 아니 왜 그렇게 답답하게 살아? 말을 해야지. 말을 안 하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요즘 한국의 젊은이들은 좀 많이 서구화가 된 것 같기도 하죠. 예전에 한국인들은 말을 안 해도 다른 사람, 특히 가까운 사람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는 직접 느껴서 알고 이에 대해서 말없이 행동으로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았죠. 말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알고 말없이 거기에 이제 응해주는 거죠. 이것이 한국인의 직감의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국인에게 말의 문화가 없다는 것은 아니죠. 서구인들과 비교를 해볼 때 좀 두드러지는 점이 직감의 문화라는 것이죠. 말의 문화와 직감의 문화, 이렇게 이제 대비를 해보는 건데요. 어느 쪽이 더 인간적이고 진정성이 느껴지십니까? 그리고 어느 쪽이 미래 시대에 살아가는데 더 적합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말의 문화는 합리성의 문화, 직감의 문화는 근본적으로는 직관의 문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을 기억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관의 문화를 옹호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성공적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직관의 문화와 합리성의 문화가 조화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라는 점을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현대사회에서 합리성의 문화가 대세가 됐죠. 그러면서 이제 직관의 문화가 너무 약화가 됐기 때문에 제가 직관의 문화에 대해서 이제 주로 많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요즘 세계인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K컬처의 차별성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K-팝, K-드라마, K-푸드, K-뷰티 뭐 이런 게 많죠. 저의 생각으로는 그 핵심에 한국인의 정서, 특히 직감이 놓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